자, 에부대 혼자 올라가는 방법. 이게 뭐 보니까 설명이 많더라고요. 뭐 에임은 권총은 어디 대고, 뭐 주무기는 어디 대야 되고, 여기서 또 뭐 Shift AW 눌러야 되고, 뭐 그런 게 필요가 없더라고요. 자, 에임은 여기서부터 요 사이, 여기 사이만 되면 뭐 상관없는 것 같거든요. 여기도 되고, 여기도 되고, 여기도 되고. 자, 방금 본 것처럼 에임은 뭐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여기 요 폭 안에만 들어오면. 여기도 되네.